낚시를 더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신개념 낚시 플랫폼 파이럿존. 파일럿존은 증강현실 기술이 적용된 온오프라인 결합 방식의 피싱 종합 서비스 제공 낚시 플랫폼입니다. 낚시 장소별로 아이템을 배정해 낚시를 즐기며 미션 퀘스트를 수행하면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게임 형식의 콘텐츠를 제공합니다. 낚시 퀘스트 외에 챌린지, 배틀을 통해 동호회 및 여러 낚시인들과 함께 참여하고 다양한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획득한 아이템으로 챌린지 참가권이나 낚시 이용권 사용, 포인트로 앱 내 낚시용품을 구입할 수 있어 재미와 실용성을 함께 얻을 수 있습니다. 낚시 관련 유용한 정보와 다양한 낚시 콘텐츠를 함께 즐길 수 있는 곳. 파일럿존에서 손맛과 재미를 모두 낚아보세요.